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일어난 소식을 전하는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팔레스타인 공격자에 대한 군인의 과잉 무력 행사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스라엘에서 군 최고사령관이 지난 30일 군의 명예 규정을 강조하는 지휘 서신을 전군에 하달했습니다.
An Israeli soldier repeatedly shot Palestinian man lying on the ground. A bystander The soldier had
중동의 양강이자 경쟁국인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서아시아권을 놓고 외교전을 뜨겁게 벌이고 있습니다. 이란에 대한 제재 해제를 계기로 달궈진 이번 외교전은 이른바 크로스오버, 즉 교차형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시리아 총선이 오는 현지 시간 13일 치러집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이번 총선은 2011년 3월 시리아 내전이 발발한 뒤 두 번째로 진행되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지금부터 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팔레스타인 테러범에 대한 군인의 과잉 무력 행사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스라엘에서 군 최고사령관이 지난 30일 군의 명예 규정을 강조하는 지휘 서신을 전군에 전달했습니다. 열흘 전 팔레스타인인 거주지 서안지구에서 통제 업무를 수행 중이던 이스라엘 군인을 팔레스타인 청년이 돌연 칼로 공격하자 옆에 있던 병사들이 대응했습니다.
police to an Israeli soldier injured a Palestinian man lying on the ground. Bystanders appeared the video. The soldier has been suspended from duty and detained.
이때 이미 제압당한 상태에서 부상당해 땅바닥에 쓰러져 있는 팔레스타인 청년을 한 이스라엘 군인이 총을 쏴 사살했습니다.
The man is one of two Palestinians the military says were shot dead after they attacked a soldier in the West Bank town of Hebron.
한편 논란이 된 이번 장면을 찍은 비디오가 온라인에 올려지면서 논란이 촉발됐습니다.
Israeli officials described the soldier's actions as a grave breach of military standards.
이날 최고사령관 가디 아이젠코트 중장은 서신을 통해 이스라엘군의 행동준칙 중 무기의 순수성 조항을 강조했습니다. 최고사령관은 군은 전투에서 실수를 범한 병사에 대해서는 누가 되었던 간에 보호를 하고 도울 것이나 윤리규정에서 벗어나 행동하는 군인은 처벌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중동의 양강이자 경쟁국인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서아시아권을 놓고 외교전을 뜨겁게 벌이고 있습니다. 이란에 대한 제재 해제를 계기로 달궈진 이번 외교전은 이른바 크로스오버, 즉 교차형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란이 손을 내민 곳은 파키스탄입니다.
When he arrived in Islamabad on 2 weeks visit.
파키스탄은 인구와 군사력, 안보면에서 사우디의 전통적 우방임에도 이란은 풍부한 에너지 자원을 빌미로 파키스탄과 교섭하고 있습니다.
Iran is opening up its economy and expanding trade in the region and elsewhere in the world, complete its part of a gas pipeline built by Iran on Pakistani side of the border Iran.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은 지난달 26일 파키스탄을 처음 방문해 에너지난을 겪는 파키스탄의 원유, 가스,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The Iran-Pakistan pipeline project is an ambitious project from Pakistan perspective.
로하니 대통령은 나와즈 샤리프 파키스탄 총리와 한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란은 파키스탄에 필요한 에너지를 기꺼이 공급하겠다며 이란과 파키스탄의 전략적 협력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양국은 서방의 제재로 중단된 1,900km의 가스 수송관도 완성키로 했습니다.
To move into Yemen.
파키스탄은 사우디와 가깝지만 시아파의 비율이 30%인데다 이란과 국경을 맞대고 있어 경제, 안보적인 연관성이 큽니다.
They've taken over mountainous areas and hills overlooking the southern region of Jazan. But Saudi military commanders say the incursion is just for a short period of time.
사우디는 지난해 3월 예멘 시아파 반군을 공습하면서 파키스탄에 지상군 파병을 요청했으나 파키스탄 정부는 법적 구속력이 없는 의회의 파병 반대 결의안을 이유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In the meantime, Yemen's warring factions have dismissed international efforts to agree on a ceasefire and start political talks.
파키스탄이 이같이 결정한 이유에는 예멘 시아파 반군과 밀접한 이란과 제재 해제 이후 경제 협력을 염두에 뒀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For the time being, though, each party wants to withdraw and held negotiations. Hashim Al Jazeera.
이란 역시 육로를 통해 중국으로 원유와 천연가스를 수출하려면 파키스탄을 관통해야 해 양국은 경제 분야에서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집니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로하니 이란 대통령이 파키스탄을 찾은 지 일주일 뒤인 2일에 사우디를 이틀 일정으로 정상 방문했습니다. 한편 양국은 인프라 개발과 무역, 투자 관련 협정, 연합군사훈련 등 안보 군사협력에 대한 협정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시리아 총선이 오는 현지 시간 13일 치러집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이번 총선은 2011년 3월 시리아 내전이 발발한 뒤 두 번째로 진행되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250명의 의원을 선출하는데 후보 11,341명이 출마했습니다. 2012년 총선, 2014년 대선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 총선에도 정부군이 통치하는 지역에 사는 시리아 국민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IS가 일부를 점령한 동부 데이르 에조르주와 동북부 하사케주에 사는 주민들은 주내에 설치된 투표소나 다마스쿠스의 투표소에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시리아 선거관리위원회 히샴 알샤라르 위원장은 이번에도 반군 점령지 등 보안 문제가 있는 지역은 총선 대상 지역에서 제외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시리아 총선을 두고 내전 주체와 지지 세력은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바샤르 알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은 총선에 출마한 후보자 숫자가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다며 환영했습니다.
MIA quoted lawmaker Alexander Yushchenko as saying Assad said that if the Syrian people consider it necessary, he would not be against taking charge of presidential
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의 핵심 동맹 세력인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총선은 원래 계획됐던 것으로 반군과의 평화회담을 진행하는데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Political change. We are working with our partners in Syria and ensuring there is an understanding that uniting objectives in fighting terrorism go in parallel to some political process in
그러나 시리아 반군을 지원하는 미국 등 서방국은 아사드의 독재 정권이 민주주의를 흉내내고 있다며 이번 총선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은 이번 총선이 아사드 정권의 도발적이고 완전 현실과 동떨어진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리스가 수백 명의 난민을 터키로 되돌려 보낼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그리스와 터키 양쪽에서 난민을 받지 못하겠다며 주민들이 시위를 벌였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마케도니아 접경에 위치한 그리스 이도메니 등 난민촌 지역 주민들은 현지 시간 2일 더는 난민을 수용할 수 없다며 난민촌 철거와 난민 송환을 요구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A boat arrives on the horizon in Turkey from the Greek island Lesbos. On board, the first group of migrants being returned under a landmark EU deal that went into effect on Monday, April 4th. Around 130 migrants were bused to the Greek port at daybreak, where they boarded two ships to take them back to
주민들은 난민 일부가 빈집에 침입하는 등 지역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스가 추방한 난민들을 수용하게 될 터키의 디킬리 주민들 수백여 명도 난민촌 조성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The chance of this small group of protesters is just a small indication of the noise caused by a controversial EU agreement to return illegal migrants back to Turkey from Greece.
한편 그리스는 유럽연합과 터키의 합의에 따라 오는 4일부터 망명 신청 부적격 판정을 받은 수백 명의 난민을 터키로 돌려보낼 계획입니다.
So far, two the violation of human rights indicate that the journey in both directions.
올해 지중해를 넘어 그리스로 입성한 난민은 15만 명에 이르지만 발칸 국가를 비롯한 유럽의 통로국들이 난민 입국을 거부하면서 그리스는 거대한 난민 수용소로 변했습니다. 영국 공군이 이달 안에 군함 한 척과 전투기 4대를 발트해에 배치할 계획이라고 현지 시간 3일 영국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That's the sea held by Estonia, Latvia and Lithuania, former Soviet states, now members of NATO, including Russia, these last 2 years.
영국 해군군함 아이언 듀크와 전투기들이 영국의 동유럽 동맹국들에 대한 안보 약속 실행 차원에서 함께 임무를 수행한다고 국방부는 이날 성명서를 통해 전했습니다.
Indeed, ING played a vital role in the NATO air policing mission, with planes deployed every year since tensions between Russia and the West increased.
영국 타이푼 전투기 4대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의 안전보호를 위한 발트해 공군 헌병대 임무를 주도합니다.
And last October, it was announced that troops would be deployed, 100 or so, helping train the
에스토니아 아마리 공군기지에서 요원들은 신속대응경보 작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국방부는 또한 나토 내 협약 일환으로 자국 공군 헌병대가 없는 나토 동맹국들은 4달 주기로 지원을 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이크 팰룬 영국 국방장관은 군함 순찰과 군작전에 따라 영국 전투기가 발트해 영공을 수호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동유럽 동맹국가들의 안보에 얼마나 우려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도 우크라이나 등에서 러시아 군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내년부터 동유럽과 발트 3국에 미군을 상시 배치할 방침입니다.
Ships, planes and hundreds of Marines attacked the beachfront of the Baltic Sea this week in an impressive show of force during part of Baltops 2015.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